네, 안녕하세요. 오토 매장을 가진 남자 오매가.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토 매장 과연 회사 다니면서 어떻게 운영하냐에 관한 부분입니다. 어, 좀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내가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 엄두가 잘 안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사실은 운영이 가능할까일 거예요. 내가 그 자리를 맨날 가야 되지 않을까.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오늘도 안 갔고요. 이번 주에 한 번 갔습니다. 회사에 회식 있을 때 뭐 못 가는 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음, 물론 다들 그래요. 어, 가게에 사장이 붙어 있어야 한다. 그래야지 잘 돌아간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뭐 어떤 규모에서 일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팀에 저희 회사 사장님이 우리 팀에 없어요. 어, 어떤 공장에는 또 공장, 공장을 소유하고 있는 데 가면은 거기에 사장님이 잘 안 와요. 올 일이 거의 없어요. 일 년에 몇 번 오나 마나 할 거예요. 뭐 영업 지점 안 가요. 일 년에 한 번 갈랑 말랑 해요. 어디 있어요, 사장님은? 센터 그 헤드쿼터에 있어요. 근데 어떻게 잘 돌아가요? 예. 꼭 그, 그 위치에 내가 있어야지만 돌아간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시스템이라는 걸 만들어 놓는 거죠. 나는 여기에 있지만 저기 돌아가는 상황을 내가 알고 있으면 돼요. 예. 그게 뭐 저는 씨씨티비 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보고 있진 않아요. 믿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근데 막, 막 믿을 순 없고, 어, 직원들이 허튼 짓을 못하게 해야 돼요. 관리해야 되는 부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 가장 중요한 거, 저는 고깃집을 하잖아요. 고깃집을 하면은 고기 재료, 이게 오늘 매출과 비교했을 때 적당한 수준의 재고가 소진되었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러려면 얘를 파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매일매일. 음. 그래서 주요 자재들에 대해서는 매일매일 재고를 확인하도록 해요. 어, 쉬운 말 같지만 여러분들 아마 매장을 가심, 물론 그 매장 운영해 보신 분이 있으시면 아마 알 거예요. 재고 파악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할 일은 뭐냐? 재고를 정말 파악하기 쉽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매일매일 재고를 확인하는데 어려움이 없게끔 만들었고, 그리고 그걸 하게 하면 돼요. 이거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죠. 그리고 시재, 시재는 당연히 확인해야 돼요. 매출과 시재 일치는 그건 확인 무조건 해야 되고, 그리고 중간에 주문이 띵겨 먹었는, 그러니까 주문의 이제 결제 여부, 이런 부분, 취소 여부, 이런 것들 확인해야겠죠. 그러니까, 음, 직원을 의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절대 의심하지 말고 직원을 다 믿어요. 직원을 다 믿는데 믿으려면은 내가 관리를 잘해야 돼요. 즉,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재고관리, 시재관리, 주문 취소 관리는 내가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현장에 없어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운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 매일 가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영향, 어느 정도 일을 해야 되냐? 처음에는 매, 미, 매일매일, 음, 그 포스기 데이터나 이런 부분 계속 엑셀로 정리하는 거 매일 해요. 물론 지금도 매일 해요. 근데 최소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시간 내가지고 한 시간 정도 쭉 건드려 보는 거죠. 그러면 돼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발주 체크를 한번 해보고요. 어, 적당한 수량이 적당한 가격대에 나간 구매를 했는지, 그리고 딱 봐도 어 이거 너무 많이 샀네? 그러면은 어딘가에 썩고 있거나 뭐 그런 일이 생기겠죠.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체크하면 돼요. 음. 자, 이제 매장은 이렇게 돌아간다 쳐. 자, 그러면은 내 역량은 무엇이냐? 그때부터는 저는 이제 다른 일을 하는 거죠. 뭐 당연히 회사 일을 집중해가지고 회사 일은 빨리빨리 끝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가 퇴근하고 나서 매장을 신경 쓰느라고 회사 일을 못하고 집에까지 그 스트레스를 갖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집에 와서 새로운 이제 매장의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거에 대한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요약하면 뭘 해야 되냐? 첫째, 회사에서 내가 주어진 임무는 제 시간에 딱딱딱 처리하고 딱 끝내고 온다. 두 번째, 내가 관리해야 되는 것들, 가장 중요한 것들은 시재, 재고 파악, 그리고 주문 취소 여부. 이 부분은 확실하게 내가 관리를 하고 있, 으면서 직원을 그래야지 믿을 수가 있다.
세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 직원 문제인데 요거는 좀 복잡해요. 사람들을 어, 출근시키는지 안 시키는지 그 정도는 좀 관심 있게 가져주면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어, 뭐 사람마다 느끼는 난이도가 다를 수 있기는 한데 매일매일 이제 주식하는 분이면은 주식 오늘 오르는지 떨어지는지 맨날 맨날 확인하면서 쳐다보고 있잖아요. 아, 저는 그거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퇴근해서 물론 아직까지는 신경이 쓰여요. 근데 제가 매-, 매장이 두 개 있다 그랬잖아요. 무한리필 매장은 작년 팔월에 오픈을 했고, 그리고 일반 고깃집은 십이월 달에 인수인계 받아가지고 그래서 두 개 운영하는데, 십이월 달에 그 무한, 그 일반 고깃집 매장에다가 너무 신경을 쓰고 지금까지도 거기 신경 쓰다 보니까 무한리필 매장은 뭐 한 달 동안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네요. 음. 어, 저희 직원들 보신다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음. 여튼 그렇습니다. 만약에 하나였으면은 벌써 좀 더 마음이 편하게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음, 두 개니까 아직까지 막 그렇게 편하진 않은 것 같고요. 뭐 이것도 한두 달 지나면은 더 편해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 정도의 관심으로 매달 꾸준히 뭐 이백, 삼백, 뭐 사백, 오백 뭐 이 정도의 꾸준한 부수입이 얻어진다. 엄청 남는 장사인 것 같습니다. 자, 시작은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어떻게 하면은, 음, 어떻게 하면은 오토 매장을 운영하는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를 소개를 드렸다 하면은 뭐 끝날 때는 그러므로 여러분은 오토 매장을 가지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로 끝나겠네요. 그러면은 이번 주말 저는 신나게 포스기 보면서 아, 주문 들어오고 돈 벌고 있는지를 저는 감상하면서 이번 주말도 기대에 설레이는 주말이 시작되는 것 같네요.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한번 제가 드린 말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늦지 않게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서 올해는 뭔가 준비하고 그 준비한 것들을 이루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바이바이.